시편 107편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지난 날을 되돌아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선하고 인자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고백할 것은 다만 감사, 감사뿐입니다. 때로 우리가 척박한 광야 같은 세상에서 홀로 외로워하며 신음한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우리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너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 나의 사랑하는 딸이라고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것을 생각하면 감사의 눈물이 우리 가슴을 적십니다. 사막에서 샘물이 나게 하셔서 우리의 목마름을 죽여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 하는 그것을 역사 또 자기의 시간, 자기의 삶의 현장에서 경험하면서 시인은 하나님 앞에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선한 자를 하나님께서는 칭찬하시고 악한 자를 그들의 교만에서 끌어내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성경은 끊임없이 말씀을 합니다. 때로는 시간이 걸릴 때도 있고 때로는 지체하는 것 같이 보여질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신 분이시고 하나님께서는 정의로우신 분이시기에 역사의 흐름을 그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에게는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지만 악한 자들에게는 징계의 벌을 내리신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이 틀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곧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로 나타나시기도 하고 또 다른 면으로 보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의 역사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역사의 흐름은 하나님께서 인생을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조금 더 강렬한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이 변혁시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더 강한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뒤집기가, 하나님의 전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특별히 인간이 갖고 있는 하나님 앞에서의 죄악 때문에 받는 고난과 환난을 얘기를 하고, 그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었던 한 가지 소중한 점은 고난 받았을 때 기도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때 하나님께서 그대로 우리의 악대로, 우리의 죄대로, 우리의 불의대로 그대로 처리하셨으면 더 이상의 구원의 역사가 멈춰지고 진행되지 않았을 텐데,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으셔서 그 고난의 현장에서 다시 구원하시고 회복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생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는 이 이야기를 오늘 본문 속에서 계속해서 한 4번 정도 똑같은 주제가 반복해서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말들이 다시 확인이 되는데, 여기에 전체의 표제적 구절은 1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기 보면 중간에 이유를 나타내는 그 접속사가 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왜 그렇습니까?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이다. 우리말 성경에는 이런 이유와 무슨 이 차례를 이렇게 어떻게 보면 연결을 하고 있는 접속사를 굉장히 많이 생략했습니다. 우리 말의 접속사는 때로는 안 들어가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 여기서는 이유에 관한 접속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데, 감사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베푸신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이 참으로 영원하기 때문에, 이것은 어제 읽은 시편 106편에서도 나타나는 반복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늘 선하시고 하나님은 인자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그 사실을 말씀을 하면서 인간이 갖고 있는 인간의 죄악에 대한 부분을 여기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타나고 있는 인간의 죄악은 뭐냐면 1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 알고 깨닫고 그것을 귀히 여겨야 되는데, 여기 보면 반역했다, 거역했다, 멸시했다, 조롱했다, 이런 표현들이 나오면서 하나님을 하나님 대접을 안 했다는 뜻입니다. 모든 죄악의 근거는 뭐냐면 하나님을 하나님 대접 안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창조주 대접을 안 하는 거고, 하나님은 시간과 역사를 인도하는 그 주인이시라는 대접을 안 하고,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으로 대접하지 않는 것이 바로 인간의 이 죄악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 인간들에게 주신 것이 고난입니다. 인간에게 주신 것이 아픔입니다. 왜? 인간이 고난이 없으면, 시편 기자는 끊임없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고난이 있으므로 내가 나를 돌아보게 됐고, 내가 겸손하게 됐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됐다고. 여러분, 고난은 아프고 쓰리고 누구든지 고난을 받기를 싫어하지만, 고난을 받아야 자기가 갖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자기 자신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인생을 산 많은 분들을 보면 그분들을 조금 깊이 들어가 보면 그분들에게도 고난의 자리가 있었습니다. 저 고난, 저거 어떻게 이겼을까? 저 슬픔, 저 외로움, 저 모든 탄식. 그러나 그것을 이겨나간 이 삶의 흔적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이 인간인 것을 알게 하신 것, 인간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한 것. 여기에 그 다음 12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는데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여러분, 인생에서 신앙을 갖게 되는 핵심이 이것입니다. 인생은 나 혼자뿐이구나. 그렇게 내 사랑하는 아내, 내 사랑하는 남편, 내 사랑하는 엄마, 내 사랑하는 아빠조차도 내 인생을 책임질 수가 없구나. 어느 누구도 이 인생을, 내 인생을 책임질 자가 하나도 없다는 사실. 이것을 내 실존적으로 경험하면서 내 인생을 책임지시고 내 인생의 사랑으로 다가오시고 영원한 친구로, 영원한 우리의 아바 아버지로 다가오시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 아, 인생이 이런 것이구나. 그러므로 내 인생이 아무것도 아닌 인생으로 내 인생을 버려야 될 줄 알았는데 너무 소중한 인생이구나. 그러나 내 인생은 한계가 있구나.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깨닫게 됩니다. 내 인생은 한계가 있구나. 그러나 내게 주어진 인생은 위대한 인생이구나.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구나. 이 사실을 알게 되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이 가슴이 뛰놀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것은 너 없어져라, 너 사라져라, 너 인생 이제 끝이다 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인생들이 너무 오만하고 자만하니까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셔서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여셨다는 말씀인데, 그래서 여기에 반복해서 나오는 것이 뭐냐? 이런 인생의 한계를 알면서 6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13절입니다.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19절입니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28절입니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말구가 조금 조금씩 다르지만 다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버리지 않고 그들을 고난과 고통 속에서 구원의 길에 참여하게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속에 들어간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한 가지 우리가 이 위험에서 그들을 구하셨을 때 하나님의 이 방법이 나오는 구절이 하나가 있는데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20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내셔서 그들을 고치시고 치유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그들의 위험한 지경으로부터 그들을 건져내셨다라는 여기에 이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냈다는 거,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서 말씀으로 오게 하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말씀하심에 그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 구원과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신 것도 구약과 신약에서 전체적으로 흐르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이 내 것이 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이 2000년, 3000년 전에 우리 신앙의 조상들의 그 말씀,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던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되게 하시고, 그 부르짖었던 말씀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말씀을 보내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하셨던 그 말씀이 내 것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내 머리에서 내 발까지 주님의 말씀으로 나를 안수하시옵소서 하고 우리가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게 성경에 나타나는 이 구절 중에 이 구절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킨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는데 그 말씀이 뭡니까? 여러분들 말씀, 말씀, 말씀에서 말씀 중에 말씀을 향해서 가야 돼요. 그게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에 우리가 말씀에 대한 것들을, 성경 구절에 대한 것들을 하나하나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급박할 때에 우리가 갖고 있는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 때 말씀이신 예수님이시여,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시여, 나와 함께 하시옵소서. 내게 말씀으로 내 속에 오셔서 성령께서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이유도 마지막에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말씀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바로 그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라는 요한복음의 내용이에요. 그 핵심 중에 핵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기에 이렇게 우리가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인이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은 뭐냐면 찬양입니다. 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이 시인의 고백입니다. 15절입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21절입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31절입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여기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시인의 모습 속에 우리의 하나님의 역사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하나님께서 인생을 뒤집어 놓는다는 것입니다. 39절과 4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시 압박과 재난과 우환을 통하여 그들의 수를 줄이시며 낮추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고관들에게는 능욕을 쏟아부으시고 길없는 황야에서 유리하게 하시나. 41절입니다. 궁핍한 자는 그의 고통으로부터 건져주시고 그의 가족을 양떼같이 지켜주시나니. 이렇게 대비가 되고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마음에 이 애통하고 궁핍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여러분, 이 복이 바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에 얘기하신 그 복과도 일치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마음에 이 겸손한 자에게 복이 있다고 하는 이 말씀이 반복이 되는 것입니다. 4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정직한 자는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악한 자는 자기 입을 봉하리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인자를 베푸시고 선하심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이신 것을 너희가 알았느냐? 그러면서 마지막 결론이 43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아멘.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식을 많이 쌓는 것을 좋아하는데 지혜는 이 인생의 원리, 하나님이 주신 이 삶의 원리를 깨닫는 것이 지혜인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인생의 법칙과 원리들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깨닫다. 그것이 지혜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우리에게 간직하고, 주님, 내 속에 있는 거짓, 내 속에 있는 불안, 내 속에 있는 절망, 내 속에 있는 탄식, 내 속에 있는 질병, 하나님, 이 모든 것 주의 말씀이 내 속에 임함으로 이것을 깨뜨리시고 이걸 분쇄하시고 이것을 쓰레기통에 내가 넣게 하시고 주님의 생명의 기운으로 인자하심을 갖고 내 인생을 열어가게 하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사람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